등록부
이봉골 장사.
예.
아, 이제 뭐
홍성초등학교 송수빈 출전.
지긋한 나이가 보이시네요.
<laughs> 네, 아마 오늘 이 어린이 선수들을 보면서 좀 손자, 손녀 <laughs> 생각이 좀 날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네, 자, 이제 등록부로 이어가겠습니다. 등록부 이제 다람쥐급 45kg 이하 결승에 올라온 선수는 송수빈 선수와 권태영 선수입니다.
자, 이제 조금 전에는 비등록 선수의 모습을 보았지만 이제 등록 선수들의 모습, 이제 금년도 전국대회에 나가서 모두 1위와 2위, 3위 이상 전적을 갖고 있는
그에 맞서는 홍성갑니다. 경상남도 산청초등학교 권태영 출전.
네,
최고의 초등학교 선수들의 모습을 지금부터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송수빈 선수입니다. 홍성초등학교 6학년에 재학 중입니다. 145cm의 신장 44kg입니다. 이 송수빈 선수 같은 경우는 시도대항 소장급 2위를 차지한 경험도 있었고 소년체전에서 경장급 1위를 차지한 경험이 있는 선수입니다.
그렇죠. 앞무릎치기를 주특기로 하는 송수빈 선수죠.
네. 자, 송수빈 선수의 상대입니다. 경상남도에 위치한 산청초등학교 6학년의 권태영 선수입니다. 155cm의 신장 45kg입니다.
자, 들배지기를 주특기로 하고 금년도 소년체전에서는 3위. 그러나 지난 시도대항 전국 씨름대회에 가서는 당당 1위를 차지했던 권태영 선수.
체중 45kg 이하 등록 선수들의 다람쥐급
예.
자, 금년 모두 1위를 한 번씩 차지했던 선수 간의 대결, 최고의 기량을 갖고 있는 우리 어린 꿈나무 간의 대결입니다.
선수입니다. 선수가 송수빈 선수입니다. 홍성초등학교 6학년에 재학 중인 선수, 신장은 145, 체중은 44kg.
네. 앞서 이제 비등록 선수들의 경기를 보셨는데 약간은 비교해서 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2012년도 소년대항 체전에서 경장급 금메달을 차지했고요.
그렇죠.
예, 화면 왼쪽이 송수빈 선수를 지도하고 있는 최덕기 감독이고요.
시도대항 경기에서는 소장급, 전체전 경기에서는 소장급에서 1위를 차지한 전적이 있습니다.
오른쪽이 권태영 선수를 지도하고 있는 황천수 감독입니다. 자, 3판 2선승제 결승이 치러지겠습니다.
배지기를 성공시켜요.
총 67명이 출전했는데 그 가운데 2명입니다.
홍성갑 권태영 선수입니다.
자, 금년도 어린이들의 씨름 잔치만 펼쳐지고 있는 이곳 예산체육관에서, 윤봉길 체육관에서, 자, 과연 금년도 각 체급의 1위를 했던 이 선수 간의 대결.
네.
자, 이제는 자세부터 잡는 과정이 달라지죠.
첫 번째 판입니다. 뽑아듭니다. 자, 여기서 배지기! 아, 전반 권태영 선수의 배지기 들어갔습니다. 성공!
자, 권태영 선수도 지난 2대에 앞서서 개최됐던 전국 시도대항에서 이 체급의 우승을 차지했던 권태영.
네.
그러나 그 상대는 전국 소년체전에서 우승을 차지했죠. 그러나 송수빈과 권태영 선수는 지난 시도대항에서 결승전에서 맞붙어서 권태영 선수가 2대1로 승리한 바가 있습니다.
자, 홍성갑이 있는 산청초등학교 6학년에 재학 중인 권태영 선수입니다. 신장 155, 체중은 45kg.
예.
2018년도 권태영 선수 소장급 2위, 2018년도 소수권 경장급 2위, 2008년도 소수권 경장급 3위, 2010년도 명소장급 1위를 자, 1위를 갖고 있는 권태영.
권태영 선수가 본인의 주특기인 들배지기, 결국 배지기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먼저 뽑아들었고 성공이 됐고요. 반면에 송수빈 선수는 손기술이 능한 선수인데 시작하면서부터 좀 들리고 말았습니다.
두 번째 판.
자, 일단 송수빈 선수는 신장 차이가 10cm가 나지 않습니까?
네.
다시 한번 장기전 자세가 들배지기 살아납니다.
자, 그 상대도 이미 이 체급의 우승자, 그리고 이 대회 앞선 대회 전국 시도대항에서 결승전에 붙여서 패했단 말입니다.
송수빈.
예.
그렇다면은 들려 올려가서는 되지 않는다.
자, 본인의 주특기인 손기술을 하려면 발이 모래판에 묻혀 있는 상태에서 상대 중심을 떨어져야죠.
그렇죠. 다시 한번 들어봅니다. 이번에도 배지기 그러나 버텼어요. 안다리 피합니다. 자, 그리고 다시 한번 배지기.
자, 역시 엘리트 선수들의 모습 다르죠.
버텨내요.
확연히 다르죠.
예. 안다리 들어갑니다.
자, 안다리, 안다리, 안다리.
안다리 갑니다. 안다리. 송수빈.
자, 적은 고추가 매운 것을 한번 보여주는 송수빈 선수.
<laughs> 예.
자, 이렇게 금년도 전국대회 우승한 선수들의 기술은 뭔가 다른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이 초등학교 씨름 대회를 좀 보신 분들은 송수빈 선수를 좀 잘 아실 텐데 굉장히 이제 끈기가 있는,
다부지게 또 생겼죠.
예, 열정이 있는 선수인데 아주 악착같이 버텨내면서 결국 반전을 이뤄냈습니다.
자, 송수빈 선수는 일단 고배를 한번 넘겼지 않습니까? 만약에 이번에도 들려서 붙어 있었다면은 오히려 권태영 선수에 당할 수가 있었는데, 자, 두 발이 지면에 깊게 묻으면서 자, 기도를 하고 있는 모습이 또 송수빈 선수의 어머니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학부형도 또 이 방학을 자, 여름 이 염천에 사실 또 우리 이 체육관은 지금 완벽한 시설이 갖춰져 있어서 선수들이 뭐 경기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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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바깥 기온은 엄청난데 안에는 좀 더 시원합니다.
자, 뭐 두 선수들이 지금 한 판을 주고받았습니다만 아직까지 땀이 나지 않고 있다는 것은 완벽한 시설이 지금 이 선수들의 경기력을 발휘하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죠.
네. 예. 예산군에 위치한 윤봉길 체육관에서 펼쳐지고 있는 전국 어린이 씨름왕 대회. 자, 다람쥐급 결승 경기입니다. 1대1. 자, 선수 중복되어 있는 선수들끼리의 대결.
자, 송수빈 선수 전혀 올라가지 않아야 되고, 권태영 선수는 어떻게 하든지 두 발을 모래판에서 떼어야 되고.
네. 두 선수가 똑같이 6학년입니다만 신장 차이가 10cm 납니다. 권태영 선수가 10cm가 더 큽니다. 자, 들었습니다. 안다리, 안다리, 안다리! 결국 역전승! 송수빈 선수가 다람쥐급 우승을 차지합니다.
아, 정말 10cm의 신장을 극복하고 완벽한 기술, 다리 기술 중에서도 가장 완벽한 기술인 안다리 기술로서 권태영 선수를 물리치고 이제 지난 대회에 설욕을 했네요.
<laughs> 야, 영리하네요. 네. 영리하네요. 이 손기술, 본인이 또 주특기 기술은 아닌데 상대가 들배지기를 좀 시도한다는 것을 알고 다리 기술이 들어갔어요.
아, 맞춤형 씨름을 했다고 <laughs> 봐지지요.
네. 영리한 선수네요.
자, 신장이 10cm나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 신장을 어떻게 커버를 하느냐.
예.
방금 같은 이런 기술로서 커버할 수밖에 없죠.
<laughs> 네.
자, 뭐 밑으로 완전히 중심을 낮춰서, 자, 완벽한 다리를 걸어서 상대 중심을 완전히 엉덩방.